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원수와 함께 통기타교실 175강째 문을 활짝 열어봅니다. 열흘이면 끝나겠지, 한 달이면 끝나겠지 이랬던 코로나가 벌써 175강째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힘든 시기입니다. 여러분들과 이렇게 누가 시켜서도 뭐 어떤 대가를 바라고도 시작한 게 아닌데 벌써 175강 달려오고 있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끝나야 할 텐데요. 그동안만큼이라도 여러분들에게 자연의 힐링의 사계절의 변화를 보여드림으로 해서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안방에만 계실 여러분들에게 힐링 겸 자연의 변화하는 모습을 카메라에 담아서 대한민국의 사계를 전 세계, 대한민국의 안방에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 노래 한 곡으로 뭔가 얻어가는 시간이 되시고 힐링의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승재 씨의 눈동자 같이 한번 다시 느껴보시겠습니다. 그날 밤 이슬이 맺힌 눈동자, 그 눈동자 가슴에 가슴에 남아 외롭게 외롭게 불러만 주네. 안개 안개 자욱한 그날 밤거리 다시 돌아올 날 기약 없는 이별에 뜨거운 이슬 맺혔나 고독이 밀리는 밤이 오면 가슴 속에 떠오르는 눈동자, 그리운 눈동자, 아 그리운 눈동자요.
네, 이제 땅거미가 지려고 하고 해가 서산에 넘어가니까 제법 쌀쌀합니다. 해가 있을 때는 햇빛에 의해서 후끈후끈 했었는데 참 이렇게 또 하루 해가 저물어 갑니다. 이렇듯 세월은 빨리 지나갑니다. 예, 열심히 해서 먹고 살만 하면 병들고 늙어갑니다. 그 안에라도 여러분들 취미 활동을 살리셔서 짬짬 나는 대로 취미 활동도 좀 즐기시고 좀 의미 있는 삶, 행복한 삶이 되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저는 이미 충분히 이 친구와 만나서 행복을 얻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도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뭐 나름대로 다 있겠죠. 배드민턴도 있겠고 축구도 있겠고 농구도 있고, 하지만 요즘에 비대면이잖아요. 다. 예. 다 비대면이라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이럴 때 이거는 혼자만 있어도 돼요. 이 친구는 움직이지 못하는 친구라서 가만히 놔두다가 가만히 오는 친구라 코로나를 전혀 의식할 필요가 없는 친구입니다. 아주 요즘 같은 시기에 딱 필요한 친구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그러려고 해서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 거는 한 것보단도 여러분들에게 힐링의 시간을 드리려고 시작한 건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주 참 유용한 친구를 소개해드리게 된 것 같아서 저 자신도 너무 뿌듯하고 너무나도 자부심 느껴지고 행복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의 의미, 작은 의미를 잘 받아들이셔서 한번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좋은 친구와 함께 남은 여생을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A 마이너 코드죠, 그죠? A 마이너 코드. A 마이너, A 마이너 하면 코드 주요 3화음이 떠오르죠. A 마이너 코드 하면 AD 주요 3화음 떠오릅니다. C 코드 하면 CF G7 주요 3화음 떠오릅니다. 그러면 여기서 정리를 한번 해보시죠. AD, E 하면은 부모와 자식 코드 중에 자식일까요? 부모일까요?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자식 코드입니다. 자식 코드가 나오면 부모님이 뒤에서 도와줘야 되겠죠. 그죠? 예. 그러면 3화음에서 자식 코드는 3화음입니다. A 코드, A 마이너 코드, A, D, E, A 마이너, D 마이너, E 7.
그러면 이제 부모 코드가 CFG7이죠. CFG7이 들어가면 육화음이 됩니다. 그럼 육화음이면 부모와 자식이 모이면 못할 게 없습니다. 모든 노래가 다 됩니다. 그러면 CFG7에 CFG7만 홀로 가느냐, 부모님만 가느냐, 그게 아닙니다. 또 자식이 ADE 주요3화음, 자식 코드가 또 부모님을 도와드립니다. CFG7 코드에서 AD 코드를 더하면 주요 6화음이 되겠죠. 6화음이 되면 또 역시 세상에서 못할 일이 없습니다. 모든 일은 다 이루어집니다. 행복도 다 그 안에서 이루어지고요. 생명의 보존도 다 그 안에 이루어지고, 효행도 다 그 안에 이루어지고, 서로 협동심도 다 피도 같은 피를 나누고, 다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집니다. 세상에 안 이루어지는 노래는 없습니다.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부모와 자식 코드, 가족 코드 통틀어서 부모와 자식을 가족 코드라고 하죠. 네, 이제 여러분들이 이것만 정리하셔도 뭐 아쉬울 게 없습니다. 네. 안 들으시는 분들은 아마 땅을 치고 통곡해봐도 오늘이 175강이죠. 175강 안 들으시는 분은 땅을 치고 후회해봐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농담이고요. 언제든지 돌려보시고 돌려보시고 1강서부터 쑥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많은 걸 요구하지 않고도 할 것은 다 들어있습니다. 지금도 역시 진행형이고요. ING죠. 자, 가족 코드. 그리고 뭐, 주법은 양분하라고 그랬죠. 그죠? 낮은, 이쪽으로 가면 하이, 로우죠. 그죠? 낮은 쪽에는 그냥 슬로우 락, 좀 느린 노래, 슬로우 락. 빠른 노래는 슬로우 고급부터 시작해서 디스코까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그렇게만 정리하시면 뭐 코드와 주법은 아쉬운 대로 그것만 가지고도 여러분들의 뭐 인생을 즐겨도 무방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그렇게 즐기고 있고요. 또 남들에게 희생봉사 정신으로 봉사도 하고 있습니다. 그 코드와 주법을 토대로 삼아서 흥겨움을 주고 이렇게 행복을 드리고 있습니다. 거기다 또 행복 전도사라는 명칭까지 붙여가지고 또 이렇게 주변 사람들에게 재능을 기부하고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욕심 같겠지만 좀만 하셔서 저만큼만 하시면 뭐 여러분들도 봉사활동 하셔도 되잖아요. 재능 기부하셔도. 인생을 남을 위해서 산다.
좋은 일이죠. 이렇게 참 모든 사람은, 사람과 사람은 과 관계는 인연이라고 하죠. 그 인연에는 향기가 난다고 합니다. 꽃에서만 향기가 나는 게 아니고, 그리고 사람과 사람에서는 거울처럼, 거울이라고 합니다. 내가 웃으면 상대편에서도 웃어주는 거예요. 그게 거울이죠, 뭐죠. 그죠? 내가 찡그리면 상대편도 찡그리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행복한 시간, 너무나도 행복하고 자부심마저도 느껴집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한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보시죠. 슬로우 락이죠, 그죠? 잔잔잔자자자자. 그날 밤 이슬이 맺힌 눈동자, 그 눈동자 가슴에, 내 가슴에 남아 외롭게 외롭게 불러왔는데, 안개 안개 자욱한 그날 밤들이 다시 돌아올라 기약 없는 이별에 뜨거운 이슬 맺혔나. 고독이 밀리는 밤이 오면 가슴 속에 떠오르는 눈동자, 그리운 눈동자, 아 그리운 눈동자요. 이제 석양이 지니까 손끝이 시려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저에겐 너무나도 소중하고 행복함마저 밀려옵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한 마음 쭉 이어가시고, 여러분들의 안방에 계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한 목숨 바쳐서 이렇게 또 추위를 무릅쓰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추우나 더우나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잘나서도 결코 똑똑해서도 아닙니다. 남을 위해서 뭔가 조금이라도 제가 할 수 있는 일, 이걸 찾다 보니까 이런 일을 하게 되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수백 해가 흘러오면서 자긍심, 행복감, 자부심마저도 느껴집니다. 네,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여러분들의 하루에 10분, 그리고 10분의 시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가지 뭔가 한 가지 깨쳐가시는, 한 1회에 한 가지씩이라도, 아니면 반 가지씩이라도, 아니면 뭐 5분의 1가지씩이라도 느끼시면 수백 가지가 됩니다. 여러분들도 저를 믿고 꾸준하게 하시다 보면 뭔가 하나 탁 당기는 게 있을 겁니다. 그때까지 같이 합시다. 소통, 좋은 인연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